곳곳이 물에 잠겼습니다.
물놀이를 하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토사에 휩쓸려 고립됐다가 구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한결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안전수칙 배우고 또 퀴즈도 풀러왔잖아. 근데 그냥 퀴즈를 풀면 재미가 없겠지. 짠! 틀린 사람 얼굴에다가 낙서하기 하자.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 모셔서 퀴즈 풀고 안전수칙에 대해서 배워보기로 하자.
단원보건소에서 응급처치 강의를 맡고 있는 응급구조사 이도형입니다.
해파리에 쏘였을 때 민물로 닦아내면 좋다. OX. 해파리에 이렇게 콕 쏘여본 적 있어?
없어요.
없어?
네.
누나도 없거든.
어?
O? 바로 씻어내야 된다. 한결이는 O? 누나는 왠지 안 될 것 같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네, 정답은 X입니다.
X!
해파리에 쏘이게 되면은 독소가 이제 몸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제 이때 민물로 씻어내면은 더욱 독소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식염수나 바닷물로 깨끗하게 씻어낸 후에 피부가 묻어있는 경우는 이제 장갑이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떼어주시고, 촉수가 있는 경우에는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긁어내듯이 이렇게 떼어내면 됩니다.
짠! 고양이!
<laughs> 귀여운데?
<laughs> 한결아, 일사병이 뭐게?
너무 더워가지고 막 병 걸리고 그러는 거.
그 병 걸리면 어떻게 될까?
땀띠도 나고 그런가?
땀띠도 나고? <laughs> O일까?
이번엔 X일 것 같아요.
X? 그러면 누나는 왠지 O일 것 같아.
네, 정답은 일단 마시는 게 좋습니다. 고온에 오래 있다 보면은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몸에 있는 염분이랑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그래서 일사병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한 수액 섭취와 소량의 염분으로 몸에 이제 전해질 균형이 맞으면서 치료가 됩니다.
불안한데? 뭐지? 거울 좀 봐도 될까요? <laughs> 아, 토끼야? 아,
이거는 토끼예요.
아, 이건 약간 막 그린 거고, 아, 토끼야. 심정지가 뭘까, 한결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심정지는 심장이 정지되는 거. 그런 사람 보면 뭐 해야 될까? 맨 먼저?
숨 쉬는지 봐야 되거나 119 전화?
맞아. 오, 잘 알고 있네. 119 신고도 하고 또 막 심폐소생술이라고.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오, 잘하네.
X?
X? 누나는 그럼 O로 갈게요.
정답은 O입니다.
아, 누나가 이겼어.
최초 발견자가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았을 때는 생존율이 보통 4%대, 4.7%대고, 만약 최초 발견자가 심폐소생술을 했을 경우 12% 이상으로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심폐소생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할 줄 모르면 119에 신고해서, 요즘 119에 신고하면은 이제 하는 방법을 다 알려주기 때문에 119에서 하라는 대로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발견하면 꼭 해야겠네요.
돼야죠.
누구나 손쉽게 생명을 살리는 방법. 지금부터 심폐소생술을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름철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익수사고, 일사병, 열사병과 같은 다양한 응급상황 발생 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네, 심폐소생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심폐소생술이 정확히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제 사람이 심정지가 오게 되면 바로 혈류 공급이 안 되게 됩니다. 이제 이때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뇌와 심장으로 혈류를 공급해줘서 뇌사 상태에 빠지지 않게 해주는 방법이 심폐소생술입니다.
선생님, 이제 심폐소생술을 제가 배워볼 건데 맨 처음부터 뭐부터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우선 의식 확인입니다. 처음에 이제 쓰러진 사람을 처음 발견했을 때는 의식을 먼저 확인해서 이 사람이 의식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네, 할 때는 어깨를 뚝뚝 두드리면서 환자분
어깨를 환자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두 번째로 신고 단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네.
명확하게 사람을 지목하면서 거기 남성분 119에 신고해 주시고 자동 심장 제세동기 가져다 주세요 하면서 명확하게 이렇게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거기 줄무늬 옷 입으신 남자분 119 불러주시고 자동 심장 제세동기 좀 가져다 주세요. 단계인가요?
3단계는 이제 호흡 확인이 있는데, 이제 사람이 숨을 쉬나 이제 가슴이 올라오나를 보며 그 호흡을 확인하고 이제 혹시 비정상적인 호흡을 하거나 간질이나 경련이 있는지 5에서 7초 정도 육안으로 이렇게 쭉 확인해 줍니다.
네. 네. 제가 그냥 보고 있으면 되나요?
네, 그냥 보시면서 가슴이 올라오나 안 오나 보고 이제 그런 비정상적인 호흡이 있는지 보시고, 호흡이 없으면 이제 바로 4단계 가슴 압박 단계로 넘어갑니다.
네. 네. 아.
흉부 압박은 우선 환자한테 가까이 가서 네, 압박 위치는 양쪽 젖꼭지 사이 누르시면 이 평평한 곳이 있습니다.
네, 가까이 가서 네. 네.
이쪽을 자주 쓰는 손, 우선 손바닥 아래를 딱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손을 위로 포갠 다음에 깊이는 5cm, 속도는 분당 100회 속도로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주 쓰는 손. 네. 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30번밖에 안 했는데 벌써부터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힘드시죠?
네.
이제 너무 힘들 때는 이제 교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처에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아는 분이 계시면은 이제 교대로 흉부 압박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아, 교대로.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옆에 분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구급대가 오거나 아니면 환자분이 소생할 때까지 계속 하셔야 됩니다.
아, 소생할 때까지?
네.
그러면 4단계까지 이렇게 해서 다 끝난 건가요?
네, 일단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심폐소생술의 단계가 완벽하게 끝?
네, 1호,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난 거네요?
네.
그러면 환자분 살아나셨을까요?
네, 살아나셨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오늘 생명을 한 명 살렸습니다.